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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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태국 친구에게 선물 받은 두리안. 두리안 캅. 콘깁 코코넛 캅. 아, 냄새. 으아, 뭐야 이거. 딴, 딴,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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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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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어?
3대 3대장?
별로 냄새 안 나는데? 와, 냄새 난다. <laughs> 딴딴딴딴딴딴딴.
아우씨.
어, 뒤에 약간 상했나? 이거 원래 이렇게 된 건가?
왜 이렇게 번들번들해?
그 원래 이렇게 생긴 건가? 원래 약간 좀 카스테라 느낌 난다고 들었거든?
뭐 봤다며?
딴딴딴딴딴. 근데 이게 지방이 많아서
어, 쉣, 네, 어!
강아지가 많이 먹으면 그렇게 좋은 그런 건 아닐 거야. 지방이 많아서.
먹을 수 있는 건지 없는지 판단 중.
아따, 야, 너 비위 좋다.
야, 굉장히 많은 흥미를 느끼고 흥미가 갔네. 좀 먹어봐.
왜 목 뒤로 빼냐? <laughs> 뭐야 그 표정. 핥아라도 봐. 원래 뭐든지 핥아는 보는데.
냄새에서부터 불합격.
아니야, 원래 똥냄새 같은 거 개들은 좋아해.
아, 이게 똥냄새는 아니잖아요.
쩝쩝댄다. 불편한가 봐. 이게 코 활짝활짝 대면 이거 되게 싫다는 거거든 약간.
<laughs> 표정이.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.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순두ครับ 두리안ครับ นี่คือ두리안ครับ 내가 먹어야겠다. 순두가 이거 먹는 거야.
먹는 거래. 야, 넌 다 봐.
뭐지 이게? 아, 맛있어, 맛있어.
아, 구라치지 마세요.
아, 맛있어 진짜.
아, 구라치지 마세요. 방금 표정이 그 맛있는 표정이 아니었어. 굉장히 내적 혼돈을 겪고 있는 표정이었다고.
이거 맛있어. 먹어봐.
치지 마세요.
첫 맛이 좀 이상하긴 한데.
순다 맛있대, 먹어봐.
그러니까 이게 뭔가 설명을 할 수가 없는 맛이야. <laughs> 뭔가 오묘해. 비슷한 게 없어 그러니까. 식감은 뭐 좀 능글능글해진 바나나랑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겠고.
설명만 들어도 먹고 싶지 않고.
괜찮은데? 먹을만한데?
좀 뜯어줘봐.
이거 하나 먹어.